아, 오늘은 골고다로 끌려가시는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의 금요일, 고난의 날, 이렇게 불려지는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금요일을 성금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군인들에게 붙잡히시고 조롱과 고난과 핍박과 조롱과 모진 어, 고난을 당하시고 또 신문을 받습니다. 그 신문 재판의 결과는 예수님이 사형에 선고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사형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하여 비아 돌로로사, 즉 고난의 길, 고난의 언덕길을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골고다 언덕 위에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합니다. 이게 바로 금요일에 있었던 고난의 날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비아 돌라로사 길을 오르시는, 끌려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행하고 있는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 이 말씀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엄밀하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필요가 없었죠. 엄밀하게 말하면 이 고난에 가시는 이 길은 바로 우리가 가야 될, 우리가 십자가를 메고 가야 될 그 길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살피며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을 세 가지로 좀 정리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 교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랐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구레네 출신의 시몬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시골에서 왔다고 말하죠. 그가 지금 이곳에 서 있는 것은 바로 유월절의 명절을 지키기 위해 왔습니다. 당시 역사적으로 보면 구레네에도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던 것을 통해서 구레네에도 복음이 전해졌고 이 시몬이 그 중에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순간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로마 군인이 예수님이 지고 올라가야 될 그 십자가를 이 구레네 시몬에게 내어 맡긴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미 모진 고난과 핍박을 당하셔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 상태였습니다. 그 횡으로 되어 있는 막대기 하나를 지지 못할 정도의 몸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가에 서 있었던 시몬에게 이 십자가를 매게 한 것입니다. 독특한 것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구레네 시몬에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했다라고 말을 했고요. 누가복음에는 억지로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시몬이 억지로 맸던, 자원해서 매든 예수님께서 져야 될 십자가를 유일하게 진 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에 은혜를 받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고 말을 하지만, 예수님이 당하실 십자가를 내가 져야 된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이 십자가를 져본 사람은 구레네 시몬이 유일합니다. 예수님의 피가 묻어있고 예수님의 체취와 예수님의 냄새와 모든 것이 담겨있는 그 십자가를 구레네 사람 시몬만 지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모욕의 행위입니다. 이 십자가는 당시에 중한 죄를 지은 사람만이 지는 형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중한 죄를 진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사형을 선고를 받았으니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도, 예수님에게 메시지를 들었던 사람들도 모두가 다 예수님을 떠나가는 상황인데 도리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사람이 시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떠나간 사람 중에 바로 우리가 있었을지 모릅니다. 이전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한다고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을 찬양했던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에는 도리어 길가에 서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다 떠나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구경하려고 섰던 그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죠. 여기서 바로 우리가 적용점을 찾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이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어보셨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자가 되려면, 그리고 믿음의 여정을 향하여 가려면 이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십자가를 져본 적이 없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주님이 지신 십자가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면 우리의 십자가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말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목적, 우리의 목표, 우리의 삶의 꿈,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 내어 맡겨야 된다라는 말이 됩니다. 자, 우리 이해하기 쉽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clears throat> 아멘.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그것도 날마다 져야 되는데, 이 십자가가 뭐라고요? 우리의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따름에 우선순위가 나의 목적이라면 그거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면 되겠죠. 나의 목적과 나의 꿈을 내려놓고 그분을 따라간다면 그분을 통하여 새로운 꿈이 우리에게 제시되어지고 목적과 목표가 바뀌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레네 사람 시몬이 자원해서 졌던지 억지로 졌던지 오늘 하루 이 십자가, 우리의 목적, 그걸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 주님이 그 십자가 비아 돌로로사의 여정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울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울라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머리 잘린 삼손처럼 이전에 행하시던 능력을 찾아볼 수가 없는 비참한 모습으로 지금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에 오릅니다. 자, 제가 앞서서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다 그랬죠? 예수님을 떠나가는 사람이 있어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슴을 치면서 슬피 울면서 여자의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건데요. 남자보다 여성들이 더 신앙의 의리가 있는 것 같아요. 다 떠나가는데 여성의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릅니다. 자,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아멘. 예수님을 위해서 울며 따라오는 그 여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해 울 것 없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마땅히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죽으시기 위하여 가신 예수님 때문에 슬퍼하는 것은 응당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죠. 하지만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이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것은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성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러면 이 말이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너희와 너희 자녀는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도록 넘겨준 유대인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들을 위하여 울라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이들에게 자비가 없거든요. 이제 이들에게는 심판과 형벌만 남아 있습니다. 나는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지만 남겨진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 결국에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니까 지금 저렇게 심판을 당할 너희와 너희 자녀들과 너희 가족들을 위하여 울라라고 말합니다. 저는요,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준 중요한 목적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난주간만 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나의 죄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립니다. 이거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 눈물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 고난주간 예수님의 마지막 죽음을 당하시는 이날에 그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지옥의 형벌을 당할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 친구들을 위하여 흘려야 되는 눈물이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위하여 우리의 눈물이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빨리 더 시급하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이유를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한번 쭉 읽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자, 제가 한 절 한 절 설명하겠습니다. 날이 이른다 그랬죠. 이 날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종말의 날입니다. 예수님의 종말의 날에도 이 땅에 심판이 임할 것이죠. 가깝게는 이 날이 이른다는 말이 뭐냐? 실질적인 이스라엘의 멸망, 예루살렘의 멸망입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이 이스라엘을 정복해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우리가 잘 아는 성전이 완전히 멸망당해 버립니다. 바로 그날이 이를 텐데, 자, 여기 보세요. 잉태하지 못하는 이, 해산하지 못한 배, 먹이지 못한 젖. 이게 누굽니까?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에요. 이스라엘에서는 아이를 낳는 것이 복이라고 여겨졌는데 지금 이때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심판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심판의 날에 아이를 데리고 있고 아이를 베고 있는 사람들은 속히 도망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홀몸인 여인들이 빨리 도망가겠죠. 그걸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 자녀들이 많고 가족이 많은 사람들은 그 심판의 날에 가족들의 죽음을 눈으로 목도해야 됩니다. 이 여인들은 자기만 챙기면 되니까 의외로 이 여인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삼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삼십 절 시작. 그때에 산들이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심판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 차라리 산에 깔려 죽는 것이 낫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그 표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이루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 고통과 재앙이 심합니다. 차라리 산 밑에 깔려 죽는 게 나을 정도다. 자, 삼십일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리라. 제가 가로 열고 적어놨죠. 푸른 나무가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예수님입니다. 마른 나무는요, 유대인 이스라엘들을 상징해요. 여러분, 로마 사람들이 푸른 나무이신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였는데, 아니 마른 나무 같은 유대인들을 어떻게 할까요? 심판을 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때가 이렇게 이르니까 어떻게 해요? 반드시 이들 심판당할 이들을 위하여 울며 이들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바로 지금이 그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고난주간에 우리를 위하여 이것을 명령하시고 권고하신 주님은 바로 믿지 않는 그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울라라고 우리에게 권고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두 행악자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삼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누가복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좌우편에 달린 사람들을 행악자라고 말하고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는 강도라고 표현합니다. 이들은 강도처럼 사형받을 만한 죄를 지은 사람들입니다. 성경이 이거를 강조하는 이유는 이거죠. 예수님은 이 행악자 강도처럼 정말 죽을 죄를 지은 그런 죄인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걸 표현하지만 오늘 누가복음에서 이 말을 속에서 담겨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을 끔찍한 행악자처럼 여겼지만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이 마지막 죽음의 여정도 두 행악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목적을 이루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두 강도와 가는 길이 사람들이 볼 때는 저 강도처럼 예수님이 여겨지지만 예수님은 그 두 행악자를 구원하러 가시는 길이다라는 거죠. 제가 이걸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자, 여기 성경 삼십이 절 마지막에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그랬죠. 여러분, 이 끌려가다는 말이 제가 오늘 설교 제목 찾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예수 골고다로 끌려가다 이런 뜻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이 끌려가 헬라어로 아고 그런데 인도하다, 데리고 가다, 이끌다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쓸 때는요, 성경에서 육십육 번이 사용됐어요. 제가 어제 이 육십육 번을 다 찾아서 읽어봤어요. 그런데 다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해서 저 마을에 가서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뭐하라? 끌고 오라. 이럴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를 쓸 때는 누가 누구를 끌고 오다, 그가 데려오다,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유일하게 딱 한 곳, 이 누가복음 이 본문 삼십이 절만 예수와 함께 끌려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저는 그 이유를 압니다. 왜냐하면 엄밀하게 말해서 이 말은 로마 병정이 예수와 함께 그 두 행악자를 끌고 가는 여정이 아니에요. 영적 의미로는 이 말은 예수님께서 두 행악자를 구원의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기 위하여 마지막 행하신 그 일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하여 이 사명을 성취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숨이 거두시기 전에 행하셨던 일이 바로 이거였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성경을 쭉 읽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 같이 쭉 읽겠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자, 양편에 서 있는 강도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시작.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지막 호흡이 있을 때 했던 주님의 그 일이 뭔가요? 양편 한편에 있던 강도를 구원하시는 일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예수님의 마지막 생애를 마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 자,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뭐예요? 숨지시니라. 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자신의 영혼을 부탁하는 마지막 기도를 들으시고 숨을 거둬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숨이 남아있을 때 하신 일, 기도가 아니라 하신 마지막 일이 뭘까요?
한편에 있는 강도를 구원해내는 일이었죠. 그게 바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일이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제가 삼월 한 달 동안 주일마다 여러분에게 설교를 드렸죠. 바로 그 마지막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마지막까지 우리 예수님은 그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을 성취하는 것이었다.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을 한 주간 동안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마지막 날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 호흡이 남아있는 그 마지막 생애까지 우리가 성도로서 제자로서 해야 될 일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 붙들고 우리의 남은 평생의 삶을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한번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이 고난주간의 이 모습의 마지막 삶은 첫 번째 이겁니다. 억지로라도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을 그분께 내어 드리십시오. 그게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금은요, 바로 잃어버린 생명, 그들을 위하여 울 때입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이웃 중에서, 친척 중에서, 친구 중에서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십자가를 거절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위하여 우셔야 합니다. 이 시간에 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은 그의 마지막 호흡이 남겨진 그 순간까지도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사명에 충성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과 은혜를 더욱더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가 내, <clears throat> 내일 그리고 주일 새벽 이렇게 예수님의 무덤에서 장사 지내는 그 침묵의 시간을 보내면서 여러분 부활절을 우리가 맞이할 터인데, 오는 주일 부활주일에 우리에게 부활 생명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시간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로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활절 기쁨의 영광으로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